김하성이 도대체 어떻게 저런 수비 플레이를 했을지 몇 번을 돌려봐도 이해하기 힘든 장면이 연출되었다. 32년 야구 해설을 했지만 김하성처럼 어썸이라는 말이 잘 어울리는 선수는 처음입니다. 신이 내린 수비 능력, 메이저리그 이번 시즌 최고의 수비 능력을 다시 한번 보여주며 골든글러브에 한 걸음 더 다가갑니다. 미국 메이저리그도 어썸킴 김하성의 호수비에 계속해서 놀라고 있습니다. 수백만 명의 팔로워를 보유하고 있는 메이저리그 공식 SNS도 김하성 선수의 수비 장면에는 도대체 어떻게 그가 이런 플레이를 한 거죠? 라는 질문과 함께 김하성 선수의 기적과도 같은 수비 장면을 포스팅하기도 하였는데요. 이틀 전 있었던 오타니와의 맞대결에서 오타니를 무너뜨리며 팀의 승리를 이끌었던 김하성 선수였는데요. MVP에 도전하는 오타니는 5이닝 5실점 3타수 무안타 부진을 겪어야만 했고 오타니의 페이스에 제동을 건 것은 다른 그 누구도 아닌 대한민국의 김하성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어진 다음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전 미국을 경악하게 만드는 수비와 타격으로 팀의 기분 좋은 연승 행진을 이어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난 경기에서 8대1에서 8대5까지 따라잡힌 2사 만루 위기에서 테일러 워드에 먹힌 내야 안타 타구를 빠르게 달려나와 1루로 연결, 타자주자를 잡아내면서 경기를 끝내며 환상적인 수비로 팀을 구했던 김하성 선수는 다음날 경기에서 한 번 타자 유격수로 선발 출전하며 두 차례나 득점에 성공하며 이번에는 또 다른 방면으로 팀의 승리를 이끌었습니다. 특히 메이저리그 사무국 공식 홈페이지에는 김하성 선수는 독특한 유형의 선수라 극찬을 하며 타격이 부진한 날에도 그는 눈과 발로 팀의 힘을 보태며 5대3으로 누구도 예상치 못한 에인저스전 홈 3연전을 모두 쓸어담는 데 성공했다. 특히나 팀에게 출루가 절실하던 상황에 김하성은 주심의 석연찮은 볼판정으로 노볼 투스트라이크의 위기에 몰렸지만 이후 연달아 4개의 볼을 골라내며 볼넷을 골라내는 장면은 그의 눈이 얼마나 뛰어나고 팀을 위해 작동하고 있는지 잘 보여준 장면이다. 실제로 김하성이 물꼬를 튼 뒤 페르난도 타티스 주니어의 단타와 소토의 볼넷으로 만루를 채운 샌디에이고는 마차도까지 볼넷을 얻어 밀어내기로 한 점을 추가하는 데 성공해 김하성 선수의 너무도 귀중한 출루라는 평가를 받고 있는 것입니다. 아쉽게 연속 안타 행진은 끝나기는 했지만 이번 경기로 출루율은 더욱 올라가게 되었고 특히나 갑작스러운 유격수 출전이라는 변화에서도 변함없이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이 고무적이라는 평가가 나오고 있는데요. 에인절스의 감독 또한 김하성 선수가 있는 샌디에이고가 위기 상황마다 좋은 수비를 보여주어 대량 득점을 계속해서 막아내는 장면이 고무적이라고 칭찬했는데요. 이런 적장의 찬사를 이끌어낸 것이 다름 아닌 김하성 선수였던 것입니다. 최고의 공격수를 보유하면 경기에서 승리하지만 최고의 수비수를 보유하면 리그에서 우승할 수 있다. 실제로 ESPN에서는 김하성 선수의 수비를 집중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며 김하성의 수비가 놀라운 점에 대해 재미있는 주장을 내놓았는데요. 김하성 선수 수비에서의 최고 장점은 넓은 수비 범위와 빠른 판단 그리고 뛰어난 송구 능력도 있지만 그 송구 직전에 공을 빼내는 시간이 메이저리그 선수들 또한 따라가지 못할 정도로 마치 한 동작 같은 그의 송구는 물 흐르듯 자연스럽고 공을 꺼내는 과정에서 미스를 단 한 번도 기록하지 않는 신기록을 달성하고 있다고 말한 것입니다. 김하성이 골든글러브를 수상하기 위해서는 구단이 그를 배려해 계속해서 확고한 포지션을 배치시켜줘야 합니다. 그는 팀을 위해 모든 것을 희생하겠다고 말했지만 리그 최정상급 선수의 포지션을 이렇게 자주 바꾸는 것은 선수들 개개인의 기록을 중시하는 메이저리그에서 흔하게 볼 수 있는 일은 전혀 아닙니다.
실제로 이날 유격수로 출전한 김하성 선수가 변함없이 뛰어난 활약을 보여준 것은 사실이지만 이제는 골든글러브급 선수라는 찬사를 받고 있는 그를 위해 구단 또한 개인 스탯 관리를 해줘야 하고 계속해서 이번 시즌 활약했었던 그 자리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맞다는 주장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실제로 이번 올스타전에 김하성 선수가 선정되지 않은 것을 두고 많은 말이 나왔었지만 감독 또한 팀 성적이 좋지 않아 안 뽑혔다는 점을 시인하고 아쉽고 미안하다고 공개적으로 밝혔었는데요. 하지만 일각에서는 올스타전이나 골든글러브, 리그를 대표하는 선수로 확실히 포지셔닝하기 위해서는 이제는 어썸킴 김하성을 위해서라도 한 포지션에 배치시켜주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점 더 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과연 우리 자랑스러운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어디까지 이어질 것인지, 어썸킴 돌풍이 가을야구까지 이어질 수 있을 것인지 관련 소식도 계속해서 탑클래스에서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자랑스러운 탑클래스 선수들 소식 전해드리는 탑클래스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신 여러분이 오늘의 탑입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